안녕하세요. 대치동 강남연세신통의원입니다. 이 시간에는 새끼손에 팔이 저리는 척골신경 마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척골신경은 팔의 내측에 위치하는 신경으로 사지, 오지 그 감각과 운동을 담당하는 신경입니다. 만약 이 신경이 눌리면 새끼손가락이 저리거나 그 다음에 갈퀴손처럼 손의 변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척골신경은 팔의 새끼손가락 쪽으로 와서 부두둥근과 그 다음에 손가락 사이에 조그만 근육들을 지배합니다. 척골신경 압박은 원인은 팔꿈치를 오래 사용하거나 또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등의 원인이 있겠습니다. 잘 눌리는 부위는 팔꿈치와 손목에 있는 주위 근육에 잘 눌립니다. 초음파로 팔꿈치 내측을 보면은 신경을 찾아서 치료합니다. 자, 증상은 사지, 새끼손가락이 저리고 감각이 둔해지고 또 심해지면 팔꿈치 내측과 손목의 통증, 타자치기나 병따기가 힘들어집니다. 자, 치료는 약물 치료나 물치료가 있고요. 그래도 낫지 않을 때는 근막 수압 박리술을 합니다. 초음파로 신경 주위에 약물을 주사해서 신경의 압박을 치료합니다. 팔꿈치에서 척골신경 초음파 검사 소견입니다. 새끼손가락이 저리고 통증이 심해서 피아노 하기 힘들어합니다. 이 부위를 보면 신경이 부어있고 또 이 부위를 누르면 손가락 저림이 심해집니다. 자, 이것은 초음파 척골신경을 길게 해서 보는 검사인데요. 시커먼 부위가 부어있고 두꺼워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수압 박리술을 시행합니다. 초음파를 보면서 부어있는 신경 주위에 약물을 투여합니다. 신경을 바늘로 건드리면 찌르거나 그러면 부작용이 생기고 통증이 아주 오래 가기 때문에 신경을 찌르지 않도록 꼭 초음파를 보고 주사 치료를 해야 합니다. 신경과 근막 사이, 근육 사이에 약물을 주사해서 신경 압박을 풀어주고 신경의 붓기를 줄여주는 약물을 주사합니다.
자, 주사 치료 후에 손가락 저림이 사라졌고요. 세 번 치료 후에 완치가 되었습니다. 손을 스트레칭을 자주 하시고 저쪽 내측에 있는 flexor carpi ulnaris 스트레칭을 자주 하시도록 하였습니다.